불쌍하다고 십 년을 생선 바쳐?
그럼 뭐, 왜 주는데?
아, 불쌍하다고 십 년을 꼬봉짓해?
그니까 왜 주냐고. 이제 말로 좀 해보라고. 아, 어딜 봐. 사람을 좀 보고 말하라고. 어? 이놈의 개 매기기만 하고 꼬시질 않네. 왜? 너네 할머니가 삼치만 갖다 주고 입은 딱 다물라대? 가타부타 짓거려서 얽히진 말라. 응. 개코딱지나는 게 진짜 까불어.
너는 개코딱지랑 뽀뽀해?
인중이거든?
나도 걸뱅이랑 뽀뽀 안 해.
아, 아니, 누가 좋아한단 말을 이렇게 해.
나 할머니랑 살 거 아니고 나는 너랑 살고 싶어.
아, 아니, 누가 이렇게 인중 한번 박아놓고 이렇게 막, 막,
아, 그러니까 그만 떠들라고. 뭔 귀신이 씌었나 뭔 소리를 지껄이나 한 개도 안 들리고 지껄이는 주둥아리만 보이니까 사람이 사라지냐. 근데 이 이기적인 남의 주머니에다 지 주먹은 왜 쏙 쳐넣고 허구한 날 주둥이는 왜 빠딱대?
뭐 발랐다!
왜?
준비!
뭐?
나는 거의 열네 살 때부터 준비했거든?
근데 나도 시 하나 써줘. 제목 양반식으로.
내가 왜?
치읓 시옷 리을. 있으면 귀찮고 없으면 궁금하고 내가 뭐라면 괜찮고 남이 뭐라면 화나고 만날 보는 바닥 같아 몰랐다가도 안 보이면 천지에 나 혼자 같은 것. 그래서 내 맘이 만날 봄인가.
내가 집 가서 보라고 했지? 했지?
첫사랑. 제목 첫사랑 맞지? 나 다 알아.
누가 너래? 야! 야! 너 한 번 찌면 계속해도 되는 건 줄 알아?
그건 아니야?
너 질문 금지.